이재명 대통령이 G seven 정상회의 참석을 위해 내일부터 일박 삼일간 캐나다를 방문합니다. 취임한 지 십이 일 만입니다. 대통령실은 지난 반년간 멈춰있던 정상 외교의 복원이자 우리나라 민주주의의 회복을 알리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위기를 지금 극복을 하고 민주 한국이 돌아왔다 라는 메시지를 국제사회에 알리는 첫 국제 무대가 될 겁니다.
이 대통령은 주요 국가 정상들과 양자회담을 갖고 G seven 정상회의 확대 세션에 참석해 에너지 공급망 다변화와 AI 에너지 연계를 주제로 연설에 나섭니다. 대통령실은 국익 중심의 실용 외교를 본격 추진하는 차원에서 이번 순방에 의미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정상들과의 교류는 우리 경제가 어려운 상황에서 우리의 기업 활동은 물론 민생 회복과 경제 살리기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특히 관세 등 주요 현안이 걸려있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의 첫 정상회담은 조율 단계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한미, 한일 정상회담을 조율하고 있으며 협의에 진전이 있어 구체성이 있는 단계까지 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다자회의 특성상 변수가 많다는 설명도 덧붙였습니다.